삼국지에서 제갈량이 조운을 데리고 강을 건너려고 하는데 남만인들이 그냥 강을 건너면 강의 신이 화를 낸다며 사람의 머리를 제물로 바쳐야 강을 건널 수 있다고 말했죠. 미신 때문에 사람을 죽일 수는 없다고 생각한 제갈량은 사람의 머리를 제물로 바치는 것 대신 좋은 방법을 알려줍니다. 만두 좋아하시나요? 재료에 따라 맛도 모양도 크기도 다양한 만두. 만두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직까지 본 적이 없는 것 같네요. 갓 쪄낸 만두도 맛있지만 요새는 냉동만두도 웬만한 만두가게에서 빚은 만두보다 맛있어졌죠. 지난해 국내산 냉동만두는 사상 최대 규모의 세계 수출 기록을 세웠는데요. 3일 한국무역협회 국제무역통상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2016년부터 2020년까지 냉동만두 수출은 연평균 23.4% 증가했는데요. 특히 작년에는 코로나19로 가정간편식 해외 수요가 크게 늘면서 전년 대비 46.2% 증가한 5,089만 달러를 기록, 사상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 우리나라 냉동만두의 최대 수출 시장은 미국이죠. 지난해는 전년 대비 49.6% 증가한 1,174만 달러어치를 미국에 수출했는데 최근 신세계푸드, CJ제일제당 등 주요 만두 수출 기업은 미국 내 현지 공장 증설, 현지 유통업체와 협업 확대, 미니완탕 등 현지인 입맛을 고려한 제품을 내놓으며 현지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비비고 만두 하나로 매출 1조 원을 돌파한 CJ제일제당은 미국 중부에 현지 최대 규모의 만두 공장을 짓기로 했죠. 최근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미국 내 비비고 만두 수요에 맞춰 공급량을 늘리고 사업도 확대한다는 전략입니다. CJ제일제당은 미국 사우스 다코타주 스폴스에 17만 평 규모 생산기지 용지를 확정했다고 밝혔는데요. 공장 건설에는 4억에서 5억 달러가 투자된다고 합니다. 600여 개 일자리를 창출해낼 것으로 기대돼 현지 주정부도 전폭적인 지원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죠. 미국 냉동만두 수입 시장 내 한국산 점유율은 2019년 1.6%에서 2020년 2.7%로 늘어나 6위 중국을 제치고 4위 수입국으로 부상했죠. 일본은 한국 냉동만두 2위 수출국으로 2020년 전년 대비 65% 증가한 895만 달러의 수출 실적을 올렸습니다. 일본 냉동만두 시장에서 한국산 만두의 점유율은 2016년 4.5%에 불과했으나 2020년 17.3%로 4배 가까이 상승했고 같은 기간 경쟁국인 중국의 점유율은 50.2%에서 35.8%로 하락하며 격차를 대폭 좁혔죠. 그 밖에 필리핀, 베트남, 싱가포르 등 아세안 국가 중심으로 냉동만두 수출이 크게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한국식 만두는 피가 얇아 스팀, 스프, 튀김 등으로 다양하게 조리가 가능하고 탄수화물 함량도 적은 데다 만두소에 단백질과 채소가 많아 웰빙 식품으로 해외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죠. 특히 미국에서 한국산 만두는 간식이 아닌 식사로 자리 잡고 있어 한국 냉동만두의 지속적인 수출 증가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미국에서는 만두의 영어 표현인 dumpling 대신 한국식 명칭인 만두를 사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죠.
만두라는 이름은 삼국지에 나오는 제갈량이 붙인 것이라는 설이 유력한데요. 원래 중국에는 옛날부터 돼지고기를 반죽에 싸서 쪄먹는 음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삼국지에서 제갈량이 조운을 데리고 중국 남쪽인 남만지방을 평정하고 돌아가는 길 강을 건너려고 하는데 남만인들이 그냥 강을 건너면 강의 신이 화를 낸다며 사람의 머리를 제물로 바쳐야 강을 건널 수 있다고 말했죠. 물론 이는 남만인들의 미신이었는데 미신 때문에 사람을 죽일 수는 없다고 생각한 제갈량은 사람의 머리를 제물로 바치는 것 대신 좋은 방법을 알려줍니다. 반죽에 돼지고기를 짓이겨 넣고 잘 찐 다음 사람 얼굴처럼 꾸며서 제사를 지내고 강물에 던진 거죠. 이후로 남만인의 머리라고 하여 만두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이 만두를 만주라고 발음하는데 만주라고 하면 팥앙금이 들어간 단 과자를 떠올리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만두는 일본에선 교자라고 불립니다. 아무튼 원조격인 중국을 제치고 미국 시장을 선점한 K만두, 그 흥행 돌풍 최전방에 비비고가 있죠. 비비고 만두는 미국 홈쇼핑에 등장하기도 했는데 쇼호스트는 한국식으로 만두라고 발음하면서 한국 왕족들만 먹던 굉장히 특별한 음식이라고 소개했죠. 비비고 만두 어디서 사나요? 캐나다에서도 비비고 살 수 있나요? 비비고 만두를 어떻게 요리해야 하죠? 구글이나 인스타그램에 비비고 만두를 키워드로 검색하면 영어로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CJ제일제당 관계자는 해외 집밥 수요가 늘면서 미국에선 만두를 식사 대용으로 즐기는 인구가 늘고 있다며 SNS에서 다양한 조리법을 공유하는 이들이 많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집밥 트렌드가 확산하면서 라면과 만두 등 한국 식품이 인기를 끌었는데 한국 대중문화에 대한 관심이 커진 것도 K푸드 인기에 한몫했죠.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통해 유명 셰프나 연예인, 인플루언서들은 물론 일반인들도 K푸드를 즐기는 모습이 공유되며 K푸드의 저변이 크게 확대됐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 간편식이 인기를 끌면서 미국의 대형마트에서는 인기 한국 제품인 신라면과 비비고 만두를 두고 몸싸움이 벌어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K푸드의 인기 장난 아니죠? 영화 기생충에 등장한 짜파구리 요리법 영상을 자신의 SNS에 올려 공유하며 화제를 모은 오브리 밀러는 평소 방탄소년단 지민의 열혈 팬으로 유명한 미국 배우 겸 가수입니다. 오브리 밀러는 야채로 속을 채운 편수만두를 빚거나 다양한 한국 과자를 맛보는 영상을 제작하는가 하면 최근에 헐리우드 배우 디 월리스와 함께 떡볶이 요리 홍보 영상을 만드는 등 한국 문화와 요리에 남다른 관심을 보였죠. K푸드의 인기는 단순히 한류나 SNS 덕만은 아닙니다. 비비고 만두는 고유의 아이덴티티를 지키면서 철저한 현지화와 고급화, 차별화 전략을 택했습니다. 돼지고기 대신 칼로리가 낮은 닭고기를 사용하고 히스패닉 문화 영향으로 미국인에게 익숙한 실란트로를 넣었죠. 사이즈도 한 입 크기로 줄이고 피가 두껍고 돼지 지방을 많이 넣는 중국식 만두와 차별화해 얇은 피에 살코기와 야채, 두부 비중을 높이고 품질 좋은 재료를 사용해 레스토랑 수준의 건강식 이미지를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비비고는 야채 비율이 높아 자주 먹어도 건강에 좋다는 인식이 퍼져 있죠. 이렇게 해외 시장에서 난리가 나자 일본 유튜버들 사이에서는 한국 만두 먹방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물론 맛있다는 반응 일색입니다. 신제품인 불닭만두에 도전하는 유튜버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죠. 매운맛에는 아직 익숙하지 않은 것 같지만 말입니다. 일단 엄청 크다. 일본은 만두를 구워 먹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다양하게 요리해 먹을 수 있다. 김치만두는 일본에 없어서 인기가 많을 것 같다. 해외에서 붐이 일었다는 비비고 만두. 맛이 궁금했는데 진짜 맛있다. 비비고는 만두뿐 아니라 다양한 간편식 제품으로 국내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비비고 김치도 비비고의 효자 제품입니다. 비비고 김치는 지난해 베트남 시장에서 전년 대비 25% 성장한 약 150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현지 김치 시장의 성장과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죠. 2018년부터 최근 3년간 비비고 김치의 베트남 시장 점유율은 50% 이상으로 현지 업체들을 압도적인 격차로 따돌리고 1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김치를 구입하는 고객 절반 이상이 비비고 김치를 먹는 셈이죠. CJ제일제당은 2016년 베트남 김치 시장에 진출해 현지에서 비비고 김치를 생산해오고 있는데요. 2015년 100억 원 수준이었던 베트남 김치 시장은 CJ제일제당이 진출한 이래 꾸준히 성장해 지난해 260억 원 규모로 3배에 달하는 성장세를 보였죠. 비비고 김치의 성공 비결은 한국 발효기술 기반의 현지화 전략에 있습니다. 베트남은 베트남식 젓갈 등 발효식품과 절임 채소 문화권이라 김치 자체는 현지인에게 거부감이 적은 편이지만 기존에 베트남에서 판매됐던 김치는 지나치게 달고 액젓맛과 향이 강해 본래 한국 김치가 가진 특색을 찾아볼 수 없었죠. CJ제일제당은 한식 김치의 본질을 지키면서 소비자 입맛에 맞게 현지화했습니다. 색감을 조절해 거부감을 지우고 비비고 썰은 김치를 주력으로 하되 현지인에게 익숙한 향신 채소인 고수를 넣은 고수김치, 종교적 신념으로 동물성 식재료를 먹지 않는 소비자들을 위해 젓갈을 넣지 않은 vegetarian 김치 등도 선보였습니다. 지금의 인기는 이 같은 연구와 노력의 결과라고 할 수 있죠. CJ 비비고 핫도그는 일본 대형마트에서 인기 음식으로 추천되고 있는데요. 유명 마트 추천 인기 음식으로 꼽히면서 비비고 만두에 이은 일본 흥행의 또 다른 주인공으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 코스트코는 한국 음식 중 꼭 구입해야 할 제품으로 비비고 고메 크리스피 치즈 핫도그를 추천했죠. 크리스피 치즈 핫도그는 치즈가 들어간 핫도그입니다. 핫도그를 한국에서 유명한 길거리 음식으로 소개한 마트는 집에서 정통의 맛을 느낄 수 있다고 어필했죠. 핫도그 속 상부에는 치즈가 들어가 있고 하부에는 소시지가 들어가 있어 개별 포장으로 먹기도 편합니다. 앞서 코스트코는 지난해 비비고 만두와 삼계탕을 추천한 바 있죠. CJ제일제당은 한류 콘텐츠를 앞세워 비비고의 일본 내 인지도를 높이고 지속적인 피드백을 통해 시장 특성에 맞는 음식을 출시하는 등 일본 공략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곧 일본에서도 미국 시장에서와 같은 폭발적인 점유율을 달성하면 좋겠네요. 2013년 선보인 비비고 만두는 출시한 지 1년 만에 1987년 출시 이래 왕좌를 지키고 있던 고향만두를 제치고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는 유통업계가 더 이상 익숙한 맛을 제공하는 데 안주할 수 없는 현대 소비 트렌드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익숙해서 좋은 것, 그조차도 맛이라는 절대적인 미각 앞에서는 소용이 없죠. 소비자는 더 맛있는 것을 더 찾게 될 수밖에 없으니까요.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140만 투자자들이 인정하는 최고의 전문가들에게 받은 급등 종목 화면 클릭하고 무료로 받아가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